안녕하세요. 해운조사입니다. 오늘은 30년 전 성지곡 동물원에서 찍은 영상이 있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성지곡 동물원은 부산 초읍 성지곡 수원지에 있는 동물원입니다. 그 당시 부산에는 두 개의 동물원이 있었는데 하나는 동네 동물원, 또 하나는 성지곡 동물원입니다. 성지곡 동물원에는 물개쇼를 했기 때문에 또 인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동물원과 물개쇼장 입장표를 각각 구매를 해야 합니다. 이날은 집사람이 서울에 볼 일이 있어 가는 바람에 제가 자식들을 데리고 동물원에 왔습니다. 영상 속의 동물원은 2005년 폐쇄가 되었고 사파리 동물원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가보지 않아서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당시 간판은 인쇄물이 아니고 대부분 이렇게 손으로 직접 글씨를 쓴 것입니다.
밖에 들어간다. 예.
고기 먹는
자,
물개 쇼를 하는 건물입니다.
아이스크림 여기요. 네 개.
잘 먹지 않는다. 먹네. 아니야, 먹는다.
두 개 선영 어디냐? 아이스크림 두 개.
이게 초안이다. 안 돼. 아니야, 콩 막히는 걸 거야.
네, 앉으세요. 들어오세요. 손님.
나 이건 너무 받으면 되겠네. 맞지? 누구? 누구?
쇼가 펼쳐지도록 하겠는데요. 저희 쇼는 1부와 2부 순서로 나누어서 선생님과 손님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올리고 시작해보겠다고 합니다. 자, 차렷 경례.
자, 만약에 실패한다면 벌 받아도 좋아요. 좋아요. 그럼 멋지게 자랑해볼 수 있도록 하세요. 뱀을 막기 위해 큰 공을 올려놨습니다. 자그마한 그대로 미미 코에 올려서 멋지기나 왜 그러는 거야? 미미야, 미미야. 어? 아무래도 공이 너무 커서 무서운 모양인데요. 자, 괜찮아요. 일어나서 한번 해봐요. 일어나. 자, 미미 끝까지 일어나서 딱 한 번만 해보세요. 자, 손님 여러분께서 박수까지 보내주시잖아요. 일어나요. 미미야. 아, 알았어요. 아무래도 미미 선수가 맛있는 게 먹고 싶어서 저러고 있나 봐요. 정말로 그랬었나 보죠? 좋아요. 맛있는 거 줄 테니까 이거 먹고 이번엔 잘해보세요. 너 자신 있다고 하더니 그게 아니었구나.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약속한 대로 벌을 좀 세워야겠어요. 자, 막내가 벌써부터 깨부다니 안 되죠. 자, 깨부린 미미는 지금부터 기합을 좀 받아보는 거예요. 자, 벌써 준다고. 제로, 손. 창피하다, 창피해. 그러게 왜 깨를 부렸니? 어? 벌 주는 자세는 또 그게 뭐야? 자, 미미 선수 차렷. 네, 멋진 연기 실력을 보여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든 사건이 생기면 미미한테 맡겨만 주세요. 자, 도둑을 잡으러 가는 미미 형사의 007 첩보 작전이 되겠습니다. 있죠. 자, 두 개, 세 개를 받아내고 네 개, 마지막 하나, 네, 모두 다 받아줬죠. 자, 제자리에서 받아냈습니다. 네 개, 마지막 하나, 네, 다섯 개의 고리 모두 다 받아줬죠. 자, 뽀뽀 해주는 다운이 더욱더 기분이 좋은 모양입니다. 박수 크게 보내주세요. 받아냈습니다. 자, 코에다가 공을 올려놓고 농구대 가까이 미끄러지다 달려나른 친구 볼 잘 컨트롤하면서 슛자세 세보고 있죠. 자, 준비 그대로 슛 골 해줬죠. 이게 달려가서 높이 링 통과 선수가 죠. 를 100점을 해서 모두 10개의 핀이 놓여져 있네요. 과연 몇 개 넣어드릴 수 있을까요? 자, 준비 시작했습니다. 아, 창피하다. 하나도 넘어들지 못했잖아요.
자, 선생님, 아름에게 다시 한번 더 기회를 줘보도록 하죠. 다름아, 다시 한번 기회 줄 테니까 이번에 더욱더 세게 밀어서 많은 점수 자랑해볼 수 있도록 하세요. 다시 한번 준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이거 그건 아닌데. 창피하다, 창피해. 아름이가 반칙을 하고 말했어요. 자, 달려보세요. 자, 새 친구 준비! 네, 출발합니다. 빠른 속도로 수영을 해가고 있는 새 친구들 오늘 1등! 네, 다운이가 차지하죠. 그들려서 아름이가 2등. 어? 둘이야. 우리 친구는 왜 이쪽으로 왔나요? 너 저쪽 가면 꼴등할까봐 내게 다이빙 솜씨를 자랑하기 위해서 높은 다음전에서 힘차게 뛰어올라왔죠. 자, 다운이 자신 있어요? 자신 있대요. 정말이죠? 좋아요. 그럼 멋지게 자랑해보세요. 자, 우리 친구 준비하고 자, 뛰어! 네. <laughs> 자신 있다고 했잖아. 그러고 있으면 어떡하니? 자, 다시 한번 용기를 가지고 해보세요. 자, 다운이 준비하고 자, 뛰어! 네. 다운아, 높아서 무섭지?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용기 가지고 한 번만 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저번에 정말 잘할 수 있겠죠? 자, 박수를 먼저 부탁드리고 있죠. 자, 먼저 달려 내렸습니다. 힘차게 달려서 분들께서는 박수로서 박자를 맞춰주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 자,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프로로 선생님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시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 여러분.